당신은 지금 매일 아침 서서히 죽어가고 있습니다. 무릎 통증, 어지러움, 만성피로. 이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닌 위험한 생명의 경고 신호입니다. 의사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충격적인 사실. 칠 분으로 당신의 남은 십오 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 비밀을 모른다면 당신은 약봉지를 들고 병원 문턱을 닳게 하는 비참한 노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노후철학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매주 올라오는 건강한 노후를 위한 꿀팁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정현호입니다. 올해 팔십사 세 사십오 년 경력의 의사로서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아이고, 또 허리가 아프네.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어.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뭐. 이런 말씀들 하루에도 몇 번씩 하시나요? 저도 그랬습니다. 삼십 년 전 제가 오십 대 중반이었을 때였죠. 매일 아침 두통에 시달렸고 하루 종일 피로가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저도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의사로서 제 몸의 신호를 무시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침의 피로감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었습니다. 기립성 저혈압, 혈류 저하, 근육 긴장도 감소. 이런 문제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나고 있었던 겁니다. 칠십이 세의 김영수님, 오늘 진료실에서 만났습니다. 선생님, 요즘 아침마다 어지러워요. 화장실 가다가 넘어질 뻔한 적도 있어요. 이런 증상은 단순히 잠을 잘 못 잤거나 피곤해서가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경고 신호입니다. 육십팔 세의 박명자님, 아침에 일어나면 손가락이 뻣뻣해요. 티스푼 하나 집기도 힘들 때가 있어요. 이것 역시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밤사이 혈액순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이런 증상들 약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물론 일시적으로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저는 삼십 년 전 약이 아닌 다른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바로 매일 아침 칠 분 루틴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간단한 습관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지금 제 나이가 팔십사 세입니다.
아직도 일주일에 삼 일은 지역 보건소에서 진료를 봅니다. 주말에는 손주들과 자전거를 타러 갑니다. 최근에는 동네 태극권 교실도 시작했죠. 제가 말씀드리는 이 칠 분 루틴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동작들입니다. 누워서도 가능합니다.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필요한 것은 매일이라는 꾸준함뿐입니다. 팔십이 세 고정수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년 전 고정수님은 기억력 저하와 우울감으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요즘 손주 이름도 가끔 헷갈려요. 이러다 치매 오는 건 아닐까요? 걱정이 가득한 표정이셨습니다. 저는 고정수님께 이 칠 분 루틴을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죠. 이런 간단한 동작들이 뭘 도와준다는 거예요? 하지만 석 달 후 그분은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신기해요. 요즘은 아침에 눈 뜨면 머리가 맑아요. 손주들 이름은 물론이고 전화번호도 다 외울 수 있어요. 몸도 가벼워졌고요. 이것이 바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선택과 습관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칠 분 루틴이 여러분의 다음 십 년, 십오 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삼십 년간 실천해온, 그리고 수많은 환자들에게 권해온 이 특별한 아침 루틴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시작해 볼까요? 이제 첫 번째 습관, 아침 스트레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지개를 한번 켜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냥 단순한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놀랍게도 이 간단한 기지개 동작 하나가 여러분의 혈류를 십팔 퍼센트나 향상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십팔 퍼센트라니, 이것은 몸 전체에 신선한 산소와 영양분이 더 많이 공급된다는 뜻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직접 시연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따라해 보세요. 침대에 누워 계신 분들도 그대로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첫째, 어깨 들기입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서 양쪽 어깨를 귀 쪽으로 올립니다. 삼 초간 유지하고 숨을 내쉬면서 천천히, 아주 천천히 내립니다.
이 동작을 세 번 반복합니다. 칠십칠 세의 김정욱님은 이십 년간 목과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이 간단한 어깨 들기 동작을 한 달간 매일 실천한 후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처음으로 진통제 없이 하루를 보냈어요. 믿기지가 않아요. 자, 두 번째 동작은 옆구리 늘리기입니다. 오른팔을 머리 위로 쭉 뻗고 왼쪽으로 상체를 기울입니다. 오른쪽 옆구리가 쭉 늘어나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오 초간 유지하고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 칠십 세의 박영자님은 이 동작 덕분에 신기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평생 옆구리가 뭉친 느낌이었는데 이 동작을 일주일만 하니까 복부 가스가 줄어들고 소화가 잘 되더라고요. 지금은 식사 후 더부룩함이 싹 사라졌어요. 세 번째 동작은 허리 숙이기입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등을 곧게 펴고 숨을 내쉬면서 상체를 앞으로 숙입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구부리셔도 됩니다. 이 동작은 등 근육과 허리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팔십일 세의 최병철님, 요즘 뭐 하세요? 작년에 이 동작을 알려드렸더니 요즘은 아침마다 텃밭에서 허리를 숙여 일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하셨죠. 허리 디스크로 십 년을 고생하셨는데 이제는 손자들과 함께 자전거도 타신다니 정말 기쁩니다. 네 번째는 다리 돌리기입니다. 누워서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리고 발목을 크게 오 회 시계 방향, 오 회 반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 그리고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합니다. 이 동작은 하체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발목 관절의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칠십오 세 이명숙님은 아침마다 다리가 붓고 무거웠습니다. 병원에서는 나이 탓이라고만 했죠. 하지만 이 다리 돌리기를 실천한 후 붓기가 눈에 띄게 줄었고 계단 오르내리기도 훨씬 수월해졌다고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은 심호흡입니다. 모든 동작을 마친 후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쉽니다. 들이마실 때는 복부가 부풀어 오르고 내쉴 때는 복부가 쏙 들어가는 복식호흡입니다. 이것을 세 번 반복합니다. 육십구 세의 강동원님은 이 심호흡 덕분에 아침 어지러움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선생님, 아침에 화장실 가다가 넘어질 뻔한 적이 한 달에 두세 번은 있었어요. 이제는 그런 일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이 다섯 가지 동작은 총 이 분이면 끝납니다. 단 이 분으로 여러분의 혈류가 개선되고 근육 유연성이 높아지며 어지러움과 피로감이 줄어듭니다. 약이나 보약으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효과입니다. 이제 두 번째 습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미지근한 물 한 잔의 놀라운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찬물을 벌컥 들이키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위장에 큰 충격을 줍니다. 잠자는 동안 체온이 낮아진 위장에 갑자기 찬물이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한여름에 에어컨 바람을 갑자기 쐬는 것과 같습니다. 몸이 긴장하고 혈관이 수축하며 소화 기능이 저하됩니다. 칠십사 세의 김인옥 여사는 팔 년 동안 아침마다 속이 더부룩하고 변비로 고생했습니다. 병원에선 노화로 인한 장 기능 저하라는 진단만 받았죠. 하지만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그녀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정말 신기해요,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팔 년간의 고통이 사라질 줄 누가 알았겠어요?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면 화장실부터 갑니다. 변비약도 필요 없어요. 미지근한 물은 어떻게 마셔야 할까요? 온도는 섭씨 삼십육 도에서 삼십구 도, 약 이백에서 이백오십 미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냥 급하게 들이키지 마세요. 입에 물을 머금고 천천히, 정말 천천히 삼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비싼 와인을 음미하듯이 말이죠. 칠십구 세의 정순이님은 이 방법을 실천한 지 이 주 만에 아침에 화장실에 가는 시간이 정확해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십 년 넘게 변비약을 달고 살았는데 이제는 약 없이도 매일 아침이 상쾌하다고 하셨죠. 이 미지근한 물 한 잔은 단순히 변비만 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밤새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약간의 탈수 상태가 됩니다. 아침에 미지근한 물을 마시면 혈액 농도가 적절하게 조절되고 혈류가 원활해집니다. 그 결과 뇌에 산소 공급이 증가하여 머리가 맑아지고 아침 어지러움이 줄어듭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저혈압이 있는 분들, 아침에 어지럽다는 분들은 꼭 실천해 보세요. 팔십이 세의 박철수님은 아침마다 어지러워서 병원에 가보니 기립성 저혈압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약을 먹어도 별 효과가 없었죠. 하지만 이 미지근한 물 마시기를 실천한 지 한 달 만에 아침에 일어나도 더 이상 어지럽지 않아요. 바로 걸을 수 있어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이 간단한 습관이 여러분의 아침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그것도 약 한 알 없이 말이죠. 이제 세 번째 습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손끝이 움직이면 뇌도 움직인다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우리는 손을 사용할 때마다 뇌의 약 이십팔 퍼센트를 자극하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정교한 손가락 움직임은 기억력과 집중력 유지에 큰 역할을 합니다. 노화로 인해 손의 민첩성이 떨어지면 뇌의 활성화도 함께 감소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칠십삼 세의 조명자 어르신은 일 년 전 가족들 이름을 가끔 헷갈리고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자주 잊어버리는 증상으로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이러다 치매가 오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에 매일을 불안하게 보내셨죠. 제가 그분께 아침 손가락 운동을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간단한 동작이 뭐가 도움이 되겠어 라고 의심하셨지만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손가락이 예전처럼 부드럽게 움직여요. 바느질도 다시 시작했고 요리할 때 칼질도 훨씬 정확해졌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머릿속이 맑아진 거예요. 물건을 둔 곳도 잘 기억하고 가족들 전화번호도 다시 외울 수 있게 됐어요. 지금부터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손가락 루틴 사 종 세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먹 쥐었다 펴기입니다. 양손을 앞으로 쭉 뻗고 천천히 주먹을 꽉 쥐었다가 손가락을 활짝 펴는 동작입니다. 이것을 십 회 반복합니다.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이 간단한 동작이 손의 모든 근육과 관절을 움직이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킵니다. 팔십오 세의 김영호 어르신은 손이 항상 차갑고 저림 증상이 있었는데 이 동작 덕분에 손이 따뜻해지고 물건을 떨어뜨리는 일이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숫자 터치입니다. 오른손 엄지로 차례대로 같은 손의 검지, 중지, 약지, 소지를 터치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소지부터 시작해 검지까지 터치합니다. 이것을 양손으로 오 회씩 반복합니다. 칠십팔 세 윤미경님은 손떨림이 있었는데 이 동작 덕분에 손떨림이 눈에 띄게 줄었고 글씨도 더 정확하게 쓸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빠른 손동작 게임입니다. 가위바위보를 혼자서 빠르게 바꿔가며 해봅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렇게 십 초 동안 최대한 빠르게 바꿔봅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계속 연습하면 손의 반응 속도가 빨라집니다. 칠십육 세의 한정수님은 이 동작을 한 달간 꾸준히 하신 후 손녀랑 스마트폰 게임을 할 때 이제는 졌다고 투정 부리지 않아요. 할아버지 손가락이 생각보다 빠르대요 라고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손끝 마사지입니다. 엄지와 검지로 반대쪽 손의 각 손가락 끝을 부드럽게 꾹꾹 눌러줍니다. 손끝에는 수많은 신경 말단이 모여 있어 이 부분을 자극하면 뇌까지 좋은 자극이 전달됩니다. 팔십일 세의 이상호님은 이 손끝 마사지 덕분에 아침에 눈을 뜨면 머리가 맑아진 느낌이에요. 신문도 더 오래 읽을 수 있게 되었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손이 부드러워지면 생각도 부드러워집니다. 이 말은 제가 늘 환자분들께 드리는 조언입니다. 우리 몸은 하나의 시스템이에요. 손가락 끝의 신경은 우리 뇌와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손가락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뇌의 다양한 영역이 활성화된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칠십삼 세의 정명숙님은 이 손가락 운동을 시작한 지 삼 개월 만에 요리할 때 양념 넣는 순서도 헷갈리고 낮에 뭘 했는지도 기억 안 나던 문제가 좋아졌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치매 초기 증상으로 걱정하셨는데 이런 간단한 손가락 운동 하나로 일상생활이 훨씬 편해지신 거죠. 여러분, 손가락을 움직이는 데는 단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하루 중 단 일 분, 이 시간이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켜줍니다. 약국에서 파는 어떤 비싼 영양제보다도 효과적으로 말이죠. 이제 마지막 습관, 복식 호흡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호흡을 하루에 이만 번 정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얕은 호흡만 하죠. 가슴으로만 숨을 쉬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폐 하단부까지 산소가 충분히 전달되지 않습니다.
복식호흡은 우리 몸의 산소 섭취량을 무려 삼십이 퍼센트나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산소는 곧 에너지입니다. 아침에 충분한 산소를 공급받으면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게 됩니다. 칠십칠 세의 윤정희 씨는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찼었습니다. 병원에선 나이 탓이라고만 했죠. 하지만 아침마다 복식호흡을 실천한 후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처음엔 의심스러웠어요. 그냥 숨쉬기가 뭐가 그리 대단하냐고요. 하지만 한 달 정도 지나니 차이가 확 느껴졌어요. 요즘엔 손자랑 공원 한 바퀴 돌아도 숨이 덜 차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도 맑고 기운이 넘쳐요. 자, 이제 복식호흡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앉거나 누운 상태에서 한 손을 배꼽 위에 올려놓습니다. 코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배가 불룩하게 나오는 것을 느껴보세요. 마치 배 속에 풍선이 부풀어 오르는 느낌입니다. 그런 다음 입으로 천천히, 정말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배가 쏙 들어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것을 오 회 반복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계속 연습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팔십일 세의 박종호 선생님은 이 복식호흡 덕분에 혈압약 용량을 줄일 수 있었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의사와 상담 후에 약 용량을 조정하셨다고 하니 정말 놀라운 변화죠. 복식호흡은 단순히 산소 공급량을 늘리는 것 외에도 부교감, 신경을 자극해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심박수를 안정시키며 면역력까지 높여줍니다. 약이 아닌 그저 올바른 호흡법만으로 이런 효과를 볼 수 있다니 놀랍지 않나요? 자, 이제 우리는 네 가지 습관을 모두 배웠습니다. 일 점 아침 스트레칭 이 분, 이 점 미지근한 물 한 잔 일 분, 삼 점 손가락 운동 일 분, 사 점 복식 호흡 삼 분, 총 칠 분입니다. 하루 스물네 시간 중 단 칠 분, 여러분의 건강과 활력을 지키기 위한 시간입니다. 제가 환자분들에게 늘 들려드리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영화 로렌조의 기적에서 나오는 대사입니다. 기적은 거창한 게 아니라 매일 같은 걸 실천하는 용기에서 비롯됩니다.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라 매일 조금씩 쌓아가는 것입니다. 삼십 년 전 저는 오십 대 중반의 평범한 의사였습니다. 아침마다 두통이 심하고 어지럼증에 시달렸죠. 그때 저는 선택했습니다.
약이 아닌 습관을 선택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팔십사 세의 나이에도 일주일에 삼 일은 진료를 보고 손주들과 자전거를 타며 텃밭도 가꾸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오늘 칠 분이 내일의 십오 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노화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우리가 어떻게 나이 드느냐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약국에서 파는 비싼 영양제, 병원에서 처방받는 수많은 약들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여러분의 일상 습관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오늘 배운 네 가지 습관을 실천해 보세요. 한 달 후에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가 달라졌을 겁니다. 그리고 육 개월, 일 년 후에는 주변 사람들이 요즘 왜 이렇게 젊어 보이세요? 라고 물어볼지도 모릅니다. 건강은 병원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일상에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운 네 가지 습관 중에서 내일 아침부터 꼭 실천해보고 싶은 습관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노후철학 채널의 정현호 의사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